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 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랜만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특히 대형주가 상승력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3,200억 가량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도 오늘 2,300억 정도로 순매수세를 보였는데요. 이 모처럼 외국인과 기관들이 코스피 쪽에 이렇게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오늘 대형주가 코스피가 무려 3% 넘게 이렇게 상승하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1900선을 돌파를 하면서 굉장히 시장 전반적으로 좀 안정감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코스피가 상승이 나오려면 이 수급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 수급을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오랜만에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특히나 코스피의 상승 3%대 상승을 보였고, 또 이 삼성전자, 코스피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가 오늘 상승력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4.9%대 상승을 하면서 이 코스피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쪽에 아무래도 이제 대장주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또 반도체 관련된 섹터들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AD테크놀로지는 또 반도체 쪽 섹터에서 무려 15%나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이 23,000원, 24,000원 이런 구간에서 소개를 또 다시 많이 드렸었고, 오늘 또 15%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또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또 이 코스닥도 나름대로 상승성이 좀 좋았는데요. 이 코스피가 오늘 3%대 상승이 나오면서 대형주가 좀 강한 모습이긴 했지만 이 코스닥도 오늘 1.8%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630선을 이렇게 돌파하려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시장 전체적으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세를 들어오면서 대형주가 강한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기관들이 이 코스닥에서 조금 매수세를 보이면서 뭐 개인들도 오늘 코스닥에서는 좀 매수세를 보였고요. 외국인들은 좀 매도세가 나갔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상승한 종목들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시장에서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 전반적으로 좋은 그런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대형주가 좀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삼성전자가 이끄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또 이 전기차 관련된 이 삼성 SDI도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삼성 SDI도 오늘 무려 5%대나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추세적인 상승 쪽으로 방향을 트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삼성 SDI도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이제 테슬라의 실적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서 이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삼성 SDI가 주가가 조정을 좀 보였지만 이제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제 이 종목이 7%대 상승이 나왔고, 자, 오늘도 무려 장중에는 12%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종가상으로는 5%대 마감이 됐지만 장중에는 12%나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 한 일주일 사이에 지금 뭐 이 보시면은 거의 20% 가까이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삼성 SDI도 전기차 시장이 점점 확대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추세를 잡아가는 이런 식의 우상향의 패턴을 그려나가려는 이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동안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잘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전기차 관련된 삼성 SDI와 또 LG화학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 관련된 기업에서 코윈테크가 7%대 상승이 나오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윈테크는 2차전지 시장 확대에 따른 이 자동화 설비 수요 증가로 최근에 실적이 굉장히 개선이 되고 있고요. 또 LG화학과 삼성 SDI 자동화 공정 시스템을 지금 현재 공급하고 있고, 2차전지 시장 확대와 함께 이 스마트 팩토리의 시장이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실적 개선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코윈테크도 미리 준비하셨던 분들은 오늘 소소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이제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조금 더 이어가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다음 주에 한번 눌림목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없는 분들은 또 준비를 해 가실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일 삼성전자가 대형주를 이끌면서 이렇게 한 단계 상승 쪽으로 방향을 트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AD테크놀로지 반도체 쪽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고요. 또 2차전지 관련된 기업인 삼성 SDI가 또 방향을 잡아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코윈테크 오늘 또 7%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금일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시장보다 강한 기업, 앞으로 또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한 발 빠르게 미리 저점 구간에서 미리 만나보실 분들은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보다 빠르게 시장 주도주 기업들을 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도 많은 분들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문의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네이버 있죠? 예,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요. 자, cafe.naver.com /kbhlab 이쪽으로 입장하신 다음에 여기 골드크로스TV 전용 네이버 카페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아래에 보시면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오픈 무료 카톡방이고요. 여러분들 신청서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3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카톡방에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어려우신 분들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요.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선점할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이 주식 투자에서 또 중요한 것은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가가 급등이 나올 때, 상승이 나올 때 뒤늦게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항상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시장의 주도주급 기업들을 미리 파악하실 수가 있고요. 또 그러한 기업들을 어떻게 또 공략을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또 블랙핑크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추구해 가실 수 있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너무 추격 매수를 하시거나 무리하게 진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수익 패턴을 잘 정립해 가셔야 되는데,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또 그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을 많이 여러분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성공 투자의 그런 길로 반드시 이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의 길로 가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